제가 말을 할 때 아래에 이쪽에 아랫배 있잖아요. 아랫배가 이게 좀 단단해지게 할 수 있는 좀 좋은 방법이어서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하루에 한 번씩 한번 해보세요. 특히 이제 강의를 나가거나 아니면은 뭘 하기, 이렇게 어떤 것들을 말하기를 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단단해지면서 말을 하실 때도 어, 그런 호흡을 좀 길게 가질 수 있는 방법인데 의외로 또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혼자서도 막 웃으면서 이렇게 웃는 것도 좋아요. 음 <laughs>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결국은 아래에 있는 이, 어, 아랫배 이쪽으로 계속 요 숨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웃음요법도 있어요. 사실은 막 이렇게 박수 치면서 막 웃는 거, 웃는 것도 흉식으로 웃지 않아요. 배로 울, 울려서 웃으면 그게 뭐가 또 좋냐? 엔돌핀이 생성이 되면서 그게 굉장히 좋은 요법이에요. 손뼉을 치면서 내 어떤 손의 장력을 키워주면 하면서 내 전체의 몸의 흐름도 좋아지고, 예, 웃음으로 인해서 엔돌핀이 생성이 되고, 그러면서 호흡도 좋아지고, 이게 웃음요법이거든요. 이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내 몸을 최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나만의 방법을 선택해서 하신다면 우리 명강사가 되실 수 있는 기본적인 기초훈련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말하기와 낭독 두 번째에서 우리가 말하기를 하려면 어떤가요? 당연히 입을 열고 해야 되겠죠. 네, 이건 외국어를 배울 때 연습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기 이중 언어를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한국어를 배울 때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입을 열고 계속 들으면서 말씀을 하셨을 거고, 또 한국 사람은 영어나 아니면 뭐 중국어나 일본어를 배우기 위해서 또 계속 들으면서 연습하며 말하기 훈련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상대가 없는 상태에서 말하기 연습은 쉽지는 않아요. 그럴 때 이제 낭독 훈련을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좀 더 빠르게 말하기가 가능하거든요. 어, 우리가 낭독이라는 것은 결국은 책을 통해서나 아니면 그, 그 자신의 이야기에 적혀 있는 걸 통해서 그걸 보고 처음에 자신의 강의 교환을 가지고도 또 낭독 연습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내 목소리를 계속 표현해 보는 방법이거든요. 유대인들은 탈무드를 계속 어렸을 때부터 소리내어 낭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이슬람은 코란을 어릴 때부터 계속 그 경전을 외우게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전에 선배들이 계속 책을 소리내어 읽어서 어, 계속적으로 그거를 암기할 수 있는 훈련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제가 처음에 모든 이 책은 어, 묵독이 아니라 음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낭독을 통해서 이 내 뇌 한쪽에 있는 소뇌 이거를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나의 집중력과 표현력 더불어 어휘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어디 가서 강의를 할 때 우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로, 어휘만 쓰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쓰는 어휘를 보면 그 사람의 수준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낭독을 통해서 다양한 어휘력을 내 목소리로 자꾸 표현해 봄으로 인해서 그것이 그 어휘력이 나의, 나에게 체화가 돼서 내 언어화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어휘력의 향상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낭독을 위한 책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책이 다 낭독을 위한 책은 아니라는 거, 어, 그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낭독에서 중요한 거는 텍스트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내가 강의 교안을 내가 썼는데 내가 이해 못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해를 충분히 하시고 썼듯이 내가 텍, 내가 나의 강의 교안을 만든다는 건 내가 작가 입장에서라면 내가 직접 글을 쓰는 작업이잖아요. 그렇다면 책에서의 텍스트는 결국은 작가의 글이잖아요. 내가 쓴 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작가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그 텍스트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 안에 있는 오늘 이제 어떤 <laughs> 이제 어, 영, 유튜브 영상을 살짝 이렇게 봤어요. 봤는데 어떤 미국 사람인데요. 미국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 여자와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한국 여자와 결혼하면 이럴 때 헷갈리는 게 절대 헷갈리지 않는 법. 이거예요. 알아서 해요. 그 얘기인데 그 외국인이 이제 이랬다는 거예요. 어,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맥주를 마시러 술을 마시러 나간다. 나 술 마시러 가도 돼? 그랬을 때 한국 여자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알아서 하세요에서의 그 이면적인 내용은 뭘까요? 아, 너 가면 죽어 하는 게 들어가 있나? <laughs> 너 가면 죽어. <laughs> 알아서 해. 이런 얘기인데 외국 사람은 알아서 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래 갔다 올게 한단 말이죠. <laughs> 그럼 그 다음에 후폭풍이 말없이 힘들다라고 그 외국인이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언어에는 내가 듣는 그 속에 여러 가지 뜻이 숨어 있으니 그 톤과 <laughs> 그 표정을 잘 보고 판단해라. <laughs> 되게 우스갯소리로 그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어, 그 얘기를 우리 남편한테 했더니 어, 내가 당신한테도 그걸 느낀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바로 텍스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텍스트 안에서 나와 있는 게 어떤 글이 난 괜찮아 라는 텍스트가 있어요. 난 괜찮아 하는데 난 괜찮지만 그 안에는 괜찮지 않은 이면적인 내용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걸 내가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을 낭독을 통해서 키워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낭독이라는 것은 가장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 단계예요. 네, 처음에 묵독을 통해서 눈으로 봤다면 그 다음에 음독을 통해서 나중에는 낭독을 통해서 그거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텍스트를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는 키워드를 찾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오는 명사, 대명사, 주어, 수사, 체언 이런 그러니까 앞뒤를 꾸며주는 체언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거, 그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단어가 어떤 것인지를 한번 내가 저는 이제 주로 그런 걸 할 때 이 연필을 사용을 하거든요. 연필을 이렇게 하면서 아, 여기서는 이게 이 내용의 핵심이구나. 이, 핵, 이 문장에서 핵심이 무엇인지. 그렇다면 그 핵심이 키워드가 되고 이 키워드는 어떻게 해요? 중요하기 때문에 낭독할 때도 이 키워드가 살려줘야 돼요. 우리가 강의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숭구리당당 둥당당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면 듣는 사람이 어때요? 어, 그러니까 뭐지? 숭구리당당 당당당? <laughs> 그런단 말이죠. 왜 숭구리당당 당당인지를 앞에서 충분하게 내가 첫 번째에 딱 표현을 해줬다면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낭독에서 우리가 표현하는 방식도 이 문장에서 내가 어느, 어느 부분을 키워드를 찾을 것인지를 먼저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이어주는 거, 꾸며주는 말은 무엇인지. 그렇다면 이제는 문장의 이해가 생기면 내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서 작가는 이거를 이야기하려고 했구나. 이런 이면적인 뜻이 있었네 하면서 그 문장을 작가가 생각하는 생각대로 나한테 끌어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내 보이는 그 문장의 그 낭독의 소리가 달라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하셨던 거 어린 왕자를 한번 해볼게요.